하고 있냐. 아 씨발 이런 거 싫다 그냥. 아 더 이상은 감추지 마. 아 이런 이런 게임들 그냥 져줄까? 그냥 져주고 밑으로 내려가야 좀 오히려 좀 막 챔피언 이런 데까지 가야 내가 하고 싶은 거 막 할 수 있을라나.
어떤 식으로 상대해줄까? 전세를 뒤집어주지.
아 이런 이런 거 그냥 이, 평소 습관 습관으로 그냥 이겨버리려고 하니까 밴 픽으로 그냥 불매를 하는 거 포기해버리고.
기합을 넣고 덤벼보라고.
아,
각오는 됐겠지. 패배의 감정 깊이 새겨둬라.
아니요. 주어진 역할을 할 뿐이에요.
아.
놀랄 것 없어요.
예상했던 반응이에요.
속덱은 내려가도 있어. 아 그래?
자, 제 손을 잡아요. 살아간다는 건 고통이죠.
내려가도 변함없나?
이곳이 당신의 낙원이에요. 아, 진짜 해요? 미안합니다.
야타 죽어라 그냥. 아, 피 회복시켜주지 마.
난 몰라요.
그냥 죽어 야타.
이제 그만.
<laughs> 아니 저케 저케 시드 밖에 제발 그냥 죽어 그냥. <laughs> 제발.
위
아 씨발 뒤지라고.
우리의 인연극에
<laughs> 아니 뒤지라고 병신아.
막을 내릴 때가 왔군요.
아,
아, 이놈들 봐라.
아 이거 그 농카테스를 팔아야 하는데 살 수 있나?
어디 실력 한번 볼까?
오씨,
각오해. 아니, 무엇이든 제 앞에서는
농카테스 날 슬프게 하지 않기 위해 버텨준 거야?
새롭게 재구성될 뿐이죠.
쉣.
먹이가 되려고?
간다이. 이 꽉 물어라잉. <laughs> 어 누구 죽이면 되지? 아, 얘, 얘 죽임.
시시한 장난감은 필요 없다.
함께 춤출까요?
다음에
이리 오세요.
귀찮고.
아, 진짜 해요? 앗!
아! 건방지군. 아직 늦지 않았다. 목숨을 구걸해 보아라.
저희를 위한 곡이네요. 어디 가요?
명령하지 마라.
주어진 역할을 할 뿐이에요.
로트.
이제 걱정 말아요.
맛없게 생겼지만
아이, 이겼네요.
평화의
어쩔 수 없네.
언제나
이거 뚫려? 이거 뚫리면 버그인데. 이거 뚫리면 게임 잘못된 것 같은데. 음.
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주지. 이 땅의 진정한 주인 앞에 무릎 꿇을지어다.
각오해. 아니, 각오해주세요.
왜, 왜 놀란 거야? 놀라, 놀랄 구석이 어디 있지?
이제 걱정 말아요.
음.
皆殺しにし ましょう。
이거 따면 끝나는 거 아닌가?
アインズ様に無礼を働く者は万死に値するわ。
저를 믿어주세요. 내 실력 어때?
음.
차리라고?
미카테스 let's go!
그릇의 차이를 보여주마. 운명에 대항한 자의 말로 처절히 느껴보거라.
각오해. 아니, 각오해주세요.
어, 이러면은 얘를 땡기는 게 맞죠.
놀랄 것 없어요.
네, 영원을 약속합니다. 당신은 이 순간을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
함께 춤출까요?
간다이!
당신의 삶은 이곳에 오기 위한 과정이었을 뿐이에요.
어리석어야 합니다.
Not bad.
하? 대화는 안 되나요? 싸움은 싫은데.
저희를 위한 곡이네요. 이리 오세요.
제가 있습니다. 네, 당신의 신부입니다.
아우, 용룬 좋죠. 이 정도면.
삶과 죽음, 어느 걸 원하지? 치료가 맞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보군. 하!
마 임마, 어, 나 임마, 어, 용룬도 있고 임마, 어, 다 있어 임마.
주어진 역할을 할 뿐이에요. 제 힘을 믿으세요.
네, 영원을 약속합니다.
지오만 잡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주지. 자! 피하는 게 좋을 거야.
이조인가?
자, 제 손을 잡아요. 아직이에요.
낮잠 시간이 잠시 자유가 좋겠어요. 각오해. 아니, 각오해주세요.
스턴 펀치!
자?
좋은 표본이 되겠어.
음...
고통은 없을 거야.
아니, 쓴다고요, 선생님?
효과는 내가 보증하거든.
농룬 걸 수 있어요?
다들 안심해.
아니, 농룬은 내 미카테스.
내가 왔잖아.
못 걸잖아. 아, 근데 좀 아프긴 하다.
새로운 재물인가?
평타.
자! 힘을 통제하는 거야. 할 수 있어. 놀랄 것 없어요.
응, 삼 스킬 안 써.
감히 내게 싸움을 걸다니.
난 스턴만 꽂을 거야.
하?
음.
<laughs> 긴장하지 마세요. 살아간다는 건 고통이죠. 이곳이 당신의 낙원이에요.
대화는 안 되나요? 싸움은 싫대?
촥! 아니, 야, 스턴 한 번만 꼬, 걸어봐. <laughs> 아, 그래. 아니, 너 말고 미카테스 임마.
저희를 위한 이리 오세요.
함께 잘할까요? 네, 당신의 곁에 있습니다.
음. 얜 죽었고.
어차피 당신의 심장은 나의 것이잖아요?
주어진 역할을 할 뿐이에요. 이제 걱정 말아요.
삶과 죽음. 어느 걸 원하지? 환자가 왔군.
짓밟아주지.
어때? 어때? 노딜러한테 농락당하는 이 느낌 어때?
아직 늦지 않았다. 숨을 구걸해 보아라.
아, 농룬 나 죽겠어. 살려줘.
각오해. 아니, 각오해주세요.
무엇이든
제 앞에서는 새롭게 재구성될 뿐이죠.
응.
어리석은 아이.
어, 맛있다, 야.
순환은 자연의 법칙일지니
사라질 때가 되었을 뿐이다.
함께 춤출까요?
어디 가요? 끝이 없군요.
야, 바폴한테 공대 치피증 무슨 의미죠?
잠시 잘 믿어줘.
아무짝에 쓸모없는데 왜, 왜, 왜 달려있는 걸까?
사랑을 맹세합니다.
평타 더 세게 때리라고 있는 건가?
이번에는 도움이 됐나요? 실수하지 않은 거죠?
아유, 나이스.